네, 저 이번에는 녹화입니다. 콘티 녹화 가겠습니다.
I want you, I want you, wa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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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you, I want you, want you,
제발 이제 그만. 밤이 너를 보다 그만이 넌 더 빨리 숨어들었지. 잠든 듯 다 쳐다보다 하루키고 웃어대. 끝도 없이 속삭이는 목소리.
Oh, you the bad dream kid. 나를 홀려 자꾸 불러 너 있는 곳 그래 내게 오라고.
나만 보고 모두 내게 파고들어. 넌 내 눈을 가려. 진실들을 덮어. 헛된 꿈 버려. 독을 뱉게 하지마. 넌 날 다시 못 가져. Shut up and go away. 가장 나의 지겹도록 말했어. 쫓고 쫓는 악몽 이제 끝낼게. 불이 꺼진 exit light. 이제 그만 꺼져줄래 내게서.
그만해도 내 귀 속에서 다 되는 소리가 let it blow. 오감은 그것으로 쏠리고 곤두서고 들어온 너는 제멋대로 빚어 하늘을 뜬 채로 잠들면 소리 없이 스며드는 the phantom.
세계의 단어에 불이 켜지면 네가 사라져있게 위한다고 모두 내게 파고들어. 네가 스며들어 혼란스러워. I think whatever. 보이지도 마라. 날 다시 못 가져. 집착하지 마. 그래서 날 지겹도록 말했어. 쫓고 쫓는 악몽 이제 끝낼게. 불이 꺼진 exit light. 이제 그만 꺼져줄래 내게서.
My heart 깊이 떠나 skinny my soul 잠드는 눈을 이미 거친 소리와 선명한 그것의 흔적과 주인 없는 내 손과 불러내 춤을 춰 tonight. Say what you like.
그래 너와 행복했었던 시간들을 알아. 이제 그만 forget everything. Yeah, yeah. 모두에게 파고들어. 넌 내 눈을 가려. 진실들을 덮어. 아, 달고 빨라. 더고 뱉게 하지마. 넌 다시 못 가져. Shut up and go away. 그래서 날 지겹도록 말했어. 쫓고 쫓는 악몽 이제 끝낼게. 불이 꺼진 exit light. 이제 그만 꺼져 One night 어둠 속에 보인 것 나를 쫓던 기묘했던 그림자
불이 켜진 exit light 거울 속에 나를 보고 있는 나.
Yeah.
내게서 사라져 꺼져.
Whoa.
Yeah. 내게서 사라져.
네, 그리고 또 밖에 준비된 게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
이미 드셨어요.
먹었어요?
예.
맛있었어요? 네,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거니까요. 네, 다행이에요. 그래도 뭐 되게 오래 기다린 줄 알았는데 되게 오래까지는 아니어가지고. 네, 그래도 많이 추웠죠? 그래도 다 따뜻하게 입고 왔으니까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네, 여러분들의 건강은 정말 아주 기가 막히게 잘 챙기는 것 같아요. 여기서 본방 또 하시는 분 있어요? 아, 뒤에 분들은 네네.
어우, 우렁차다, 우렁차.
그럼 이 주변에서 뭐 PC방이라던가 뭐 그런 데 가가지고 좀 시간 좀 보내시다가 오세요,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신 분들은 좀 안전하게 LED 벙커 키면서 돌아가시고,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